그다음에 부동산 역대 큰 폭등 온다. 이거 예, 끝물이다 이게 끝물. 예, 정권 교체 되기 직전에 예, 다들 알아요 이제. 업자들도 예, 투자자들도 예, 모두가 다 알아 정권 교체 될 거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도 끝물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보통 끝물이면 예, 주식시장이든 부동산이든 가장 크게 올라요. 나중에 좀 떨어져도 예, 그거 감안해서 올리니까. <laughs> 예, 막바지 내년 대선이 3월에 있죠. 예, 3월까지는 하여튼간 예, 가장 많이 오르고 예, JP모건 말대로 한국 주식도 예, 코스피 예, 3,800 달성하지 않을까. 예, 3전 10만 전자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전망해 봅니다. 인간지표니까 참고만 하세요. 인드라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인간지표니까 아무나 인간지표 하나. 저도 치고 살 때 동네 어머님들과 정이 들어 빈집을 사려고 해도 자식들이 절대로 집을 안 팔아요. 폐가가 되어 성면에 짐승똥 여튼 폐기물 가득해도 안 팔아요. 나라에서 군자치에서 폐가 방치된 건 상속자 자식들에게 세금 좀 크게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환경오염도 심하지만 귀천 귀농하려 해도 땅도 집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상속세 물리는 거에 대해서는 반대해요. 예. 저는 전반적으로 철수형도 상속세, 독일 같은 경우나 스웨덴 같은 우리가 선진국 국제기준대로 하자. 예, 상속세가 없습니다. 예, 상속세 때문에 그런 어떤 알토란 같은 기업들이 차라리 예, 운영을 안 하겠다. 그럼 일자리가 사라져요. 그래서 저는 상속세, 이게 세금으로 되는 정책이죠. 세금으로 강제로, 세금 걷어가지고 강제로 뭐 이렇게 되는 거는 부작용만 날 뿐이고 성공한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대표적인 게 문정비, 발족 노무현의 부동산 정책 아니에요? 세금으로 어떻게 해보려는 정책은 100% 실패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방법은 뭐냐? 이런 것은 결국은 저게 자식들, 그러니까 노친네들이 죽든 혹은 뭐 너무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얹혀 살러 자식들 집으로 들어가든 어쨌든 빈집이 된 거 아니에요? 저랬을 때 빈집을 왜 처리 안 하냐? 언제 개발될 줄 알고. 네. 괜히 팔았다가 제가 개발돼가지고 뒤에 땅 치면 어떻게 해? 그죠? 다들 그런 심리가 있고. 네. 그 다음에 그런 거 아니더라도 이 도시에 사는 또 어떠한 중장년 세대는 불안한 게 있어요. 네.
자기가 만약에 갑자기 망하면 갈 데가 있어야 되잖아. 갈 곳이라고. 예, 인드라 지인도 하나, 예? 건설회사 다니다가 망해가지고 갑자기 실업자 됐단 말이에요. IMF 때. 예, 갈 데가 없는 거야. 어떻게 했어요? 고향에 돌아가서, 예, 빈집에서 살았다니까요. 예. 예. 그런 식의 뭔가, 예. 그러다가 이제 예? 고향 친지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집에서 좀 있다가 돈 모아서 이렇게 집 사가지고 시골에, 예, 적절한 매물이 나와서 한 건데요. 결과는 결국은, 저 문제는 상속세, 세금으로 할 문제가 아니고요. 오히려 지원책으로 나와야 됩니다. 일단은 보기가 흉하잖아. 차라리 저기에 집이 없고, 예, 집이 없이 그냥 자연 상태면은, 예, 난데 저렇게 흉가처럼 있으면은 동네 이미지도 안 좋죠. 그런 의미에서 그 국가가 저렇게 빈집, 시골의 빈집인 경우에는 철거 비용을 대줘야 됩니다. 예, 국가에서, 예, 깨끗하게 자연 상태로 돌아가게끔 철거 비용을 지원해 줄 테니까 집을 치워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그리고 인드라 두 번째로 언제 개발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반쪽 노면 파쇼 정권 때문에 그런 건데 전국에 골프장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예? 여기다 반쪽 노면 같은 문전비가 여기다 골프장 하나 세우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인드라는 그냥 이렇게 늘 강조하잖아요. 1억명 서울론, 10억명 한반도론. 도시 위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전 세계에는 갈수록. 예? 시설이 잘 돼 있고, 예. 그 다음에 여성들은 기본적으로 시골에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너무 불편하니까. 예. 무섭고. 기본적으로 여성이 도시에 살고 싶어 하니까 남자들도 따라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10억 명, 예, 이런 도시 위주로 서울만 그런 게 아니라, 예, 부산, 대구, 울산, 광주, 대전 이런 중심으로, 전주 이런 중심으로 도시가 형성되고, 나머지 그 지역들은 미국이나 캐나다처럼, 예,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예, 차 몰고 가도 사람 보기 힘든 그런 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돼야만이 현재 한국의 농업 문제 해결될 수 있다고 이날 강조했습니다. 지금은 너무 지금, 예, 한국의 농업 구조는 너무 그런 자영농, 소규모 자영농이 너무 많습니다. 예, 경쟁력이 떨어져요. 한국에서 보조비를 주지 않으면 한국의 농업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만약 자유무역하게 되면.
예, 그래서 이렇듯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예, 대규모화 될 수밖에 없고, 예, 기업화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국립농업농수산업대학 그래서 뭐 졸업한 졸업생들의 월평균 수익이 1억에 연봉 1억이 된다. 뭐 이런 선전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한 사람들에게 점점 맡기면서 대기업 대규모 가고, 예, 그거 외에 달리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낙농업이든 농업이든 규제는 더 까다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기후 문제랄지 여러 가지 먹거리에 대한 계속되는 규제 이런 것들이 앞으로 더 쏟아질 거면 쏟아졌지 약 완화되지는 않아요. 이것들을, 예? 한 사람이 세무, 예? 농사 짓는 사람이 우리 저 무바연님이 아시겠지만 한 사람이 뭐 농사도 짓고 무슨 세무도 해야 되고 또 무슨 안전관리, 농약관리 골치 아픕니다. 이걸 혼자서 다 떠안기는 굉장히 힘든, 점점점 경쟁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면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면, 네, 사람은 도시로, 네, 그리고 네, 아무리 우리 노망이 있지 않습니까? 시골집에서 이렇게 다 통나무집에서 사는 거는, 예, 놀러 가서, 예, 3박 4일 펜션에서 즐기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그런 삶이 보편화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 강조합니다. 그게 1억명 서울론이다. 10억 한반도론이다. 예, 그런 큰 그림을 가리시고 더 이상 그 그린벨트를 훼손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린벨트 훼손시키지 말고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 예, 박정희 모델을 따르라는 얘기 아니라 이 그린벨트 정신, 박정희 대통령 정신, 그린벨트를 더 이상 훼손시키지 말고, 예, 그런 쪽으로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골에 아파트 져봐야 몇십 년 뒤면 그거 다, 예, 폐가가 돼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안 사니까. 그렇게 일본에서 이미 발생했고요. 예. 이런 면에서, 예, 분명히 말씀드린다면 시골의 인구가 줄어드는 것은 결코 나쁜 일이 아니다. 예, 오히려 적은 규모의 사람들이 인드라 강조했듯이 박정희 시대의 새마을 운동이 뭡니까? 자조정신이다. 특정한 마을 중심으로, 마을, 자조가 잘 된 마을들, 특성화 마을 중심으로, 예, 도시 못지않게 잘 살면 돼요. 그런 마을들은 국가가 키워주면 되고, 자주하니까 더 키워주면 되고, 도시 못지않게, 예, 잘 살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우리 무바연님 대표적인 예죠. 예? 그 나머지들은, 예, 그냥, 예, 자연스럽게 자연과 하나가 되는, 그래서 나는 자연인이다. 그런 분들만 가서 사시면 돼요. 예, 그게 답입니다. 거기에 어떤 중간적인 임기응변적인 뭘, 예, 함수로 그것이 다 부작용으로 됩니다. 그냥 철거비용, 빈집은 여러 가지로 안 좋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예, 국가가, 예, 폐가 비용, 철거 비용을 지원해 주면 됩니다. 예, 지자체별로 그렇게 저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헤리메트커님, 농촌은 토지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후손들이 땅을 안 내놔요. 당연하죠. 저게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 믿음을, 예, 강제로 뺏으려는 생각, 발상을 버리셔야 돼요. 예. 후손들이 땅을 가지고 있다고 그걸 뺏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게 문정부 파쇼의 발상인 거예요. 예. 유인책을 통해서, 예? 스스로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긍정적인, 예, 경제정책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어? 버티고 안 놔주니까 뺏어야 된다. 자영업들 쪽수가 많으니까 망하게 해야 된다. 이런 어떤 뺄셈 방식은 반드시 부작용을 낳아요. 예, 더더욱 더, 예? 예를 들어서 세금으로 때린다. 그러면은 그 시골 땅값은 더 뛸 겁니다. 도시 땅값처럼. 예. 혹시 여기 개발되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예 그냥 그린벨트 정책을 딱, 예? 앞으로 100년 동안, 예? 그린벨트 안 바뀐다. 어떤 대통령이 와도 이거 그린벨트 조금이라도 해지하면 그 대통령은 사형이다. 말하자면. 예. 그 정치인이 그린벨트 해제권을 내놓으면은 사돈의 팔장까지 재산을 못 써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말하자면 그런 국민 정신이 여론이 형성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반쪽 노면 같은 전국에 골프장 만든다는 대통령, 뭐 전국 균형 발전 이런 애들 대통령 안 뽑으면 돼요. 계속 그런 애들 뽑아가지고 정신 이렇게 하니, 예. 저 땅 가진 사람도 탓할 게 못 돼요. 그 사람들도 다 뉴스 보고 저렇게 버티는 거지. 믿을 건 저런 거 땅밖에 없다 생각하니까. 예? 저는 저 땅 가진 사람도 탓 안 합니다. 저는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 사람들 탓 아니에요. 왜 그 사람들 뺏으려고 그러면 그 저 힘 없는 사람들 몇 개 땅은 뺏을 수 있겠지. 그러나, 예, 전국의 대토지 소유주들이 누군데 그런 사람들이 누가 소유하고 그런 사람들 아예 신경도 안 써. 예, 세금으로 생각하는 발상을 버려야 돼요. 예, 그리고 후손들이 뭐 땅을 가지고 안 내놓는다. 그러니까 상속세를 더 올려야 된다. 이런 발상을 버리셔야 돼요. 세금으로 하는 발상. 그리고 뺄셈 경제. 이거 버리셔야 됩니다. 예? 수요와 생산, 이게 다 뭐 시골의 땅도, 예?
수요와 공급이 있으니까 수요 공급에 따라서 하고 이거를 유인책을 줘서 하는 어떤 그 발상의 전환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이게 막 강제적으로 어떻게 하는 순간 그거는, 예, 오히려 부작용만 난다. 예, 문정부 부동산 정책처럼 오히려 시골 땅값을 더 폭등시킬 뿐이다. 저기 뭐야 기성용이 하는 것처럼 다 그런 식으로 가잖아. 예, 언젠간 그린벨트 해지되겠지. 땅 내놓겠습니까? 안 내놓지. 예, 그렇게 저는 생각하겠습니다. 뭐 제가 알고 있는 뭐 저기 한 다리 건넌 지인이 있어요. 그 사람은 예, 이 사회주의 페를 만나가지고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농촌도 어려워졌잖아요. 그래가지고 땅을 내놔도 팔리지가 않아요. 근데 갑자기 외지인이 와서 땅을 사겠다고 나섰는데, 예, 이 사람이 법을 잘 모르니까 예, 우리 아버님한테 상담을 받았어요. 아버님이 알아보니까 이게 사기꾼 집단이더라. 기획부동산 사기꾼 집단이에요. 완전히 그냥 예, 사기당할 뻔했단 말이죠. 안 팔리는 땅들 돌아다니면서 예, 그런 사람들 실매각하려는 사람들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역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어쨌든 간에 예, 이거는 예, 법이 현재 한국의 부동산 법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의 고도성장 시기의 법칙이기 때문에 이것을 악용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등기부 등본이 빨리 전자화가 돼야 되고, 예, 법제화가 돼야 되고, 예, 각종 법령들이 예, 부동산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부동산법이 너무 까다로워요. 부동산 투기를 막고자 하는 법이 오히려 부동산 투기를 부추기고 있다. 이렇게 저는 진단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 무바요님이 좋은 말씀 하셨고 그런데 예, 결국은 우리 무바요님도 외지인이기 때문에 일단은 외지인이 집 사겠다 그러면 그게 소문이 그냥 급속도로 퍼지면서 어? 예? 우리 무바요님이 재벌로 인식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야 이거 무조건 기다려 이렇게 신호로 받아들인다 이거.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그래요. 머리가 다들 똑똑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순수한 의도로 무바요님이 접근하셔도 예, 그렇게 받아들이는 한국인들이 없어. 다 머리가 똑똑해 한국인들이. 예, 하나 더 앞서가지고 예, 저 사람 머리 꼭대기 있어야겠다 생각하니까 저 사람이 저걸 어디서 개발 정보를 예? 무바요님이 서울에서 가지고 온 거 아니냐.
예, 겉으로는 큰 착한 미소를 짓고 있지만 속으로는 아주 시꺼먼 생각을 가지고 자기한테 접근하는 거다. 그리고 안 팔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 무보님의 어떤 선한 의도를, 예, 반대로 해석할 수가 있는 여지가 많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예, 일단 외지인이 뭐 땅 팔아라 그러면 일단 안 팔아요. 한국 사람들은. 예, 그리고 도시에 사는 사람들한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전화 걸면, 예, 저 며느리 아들 뭐 이런 사람들이 뭐라고 답변하겠습니까? 99% 아, 팔지 말고 기다려요! 이렇게 얘기하지, 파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세상의 상식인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